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오! 구독해주세요. 빵빵! 태예요. 오늘은 만두를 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빵빵!
앞에 뭐가 있죠?
족욕기요. 발 이렇게 스파하는 거예요.
PPL입니다.
PPL 협찬받은 걸 찍는다!
스마트엔티 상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미 발 한 번씩 스파 해봤죠?
엄청 많이 해봤어요.
네, 오늘도 했죠? 오늘도 하셨죠? 제품 설명을 보면은 미세한 스팀 분사와 각질이 없어진다 나오는데요.
네!
물 분자가 각질층, 극세포, <laughs> 근저층, 진피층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뇌세포가 들어간다고요?
네, 스팀 스파로 만두 쪄보기! 스팀 스파잖아요.
네!
스팀이잖아요.
네!
스팀으로 만두도 찔 수 있잖아요. 족욕기의 성능을 테스트해 보려고 아빠가
네! 네!
만두를 준비했습니다. 성능이 좋으면 쪄질 것이고 성능이 좋지 않으면은
네! 네!
쪄질까?
안 쪄져요!
<laughs> 자, 일단
롤리랄리랄레! 랄리랄리랄레!
롤링 지압판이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빼놓고, 자, 물통 그리고 앞에 배수통이 있죠. 배수통을 일단 끼고
오, 좋은데요? 신기하다.
물통에 물 좀 받아주세요.
배수통이 근데 뭡니까?
물이 빠지는 통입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물통을 만두를 해먹는 거야.
네!
너가 먹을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꺼져.
10분, 20분이 있고 1단, 2단, 3단이 있어요.
네.
우리는 만두를 쪄야 되니까 몇 단?
싸당!
만두니까 자, 여기다가 자, 만두를 뜯어주세요.
이거 진짜 신기해요.
자, 원래 발을 넣는 거지만 오늘은 실험이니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이 꽃을 받아주세요.
만두 몇 개 넣겠어요?
5개요.
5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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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딱 한 개만. 아니, 한 개만.
6개 넣었어요. 비닐봉지로 만두를 쪄야 되니까. 네, 막아놓고.
재밌는요?
터치가 되나? <laughs> 잠깐만.
터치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아, 터치 되네요.
되네요. 만두가 될까요?
네! 아니요!
전원 누르고 3단 20분. 자, 안에 만두를 넣고,
자, 그래.
오!
오, 벌써 넣어.
오!
연기가 이렇게
자, 받아놓읍시다.
팀이 막.
스팀이 바로 쑥쑥 나오죠.
한 3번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스팀 가득 찼어요.
한 번만 열어봐 주세요.
한 번만 갈까요?
네, 한 번만.
내가 열래.
여기 제가 볼래요.
이거밖에 안 되네. 와우.
우와.
스팀이 가득.
배수통인데 연기가 나오고 있어요.
배 지금 스팀 족욕기로 만두를 찌고 있습니다. 과연 만두가 잘 되질까요?
원래는 이렇게 쓰면 위험하겠죠?
네.
평소에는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발을 목욕시켜 줘야 됩니다.
이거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살짝 열어봅시다. 오!
잠시만, 냄새 저도 한 번만.
냄새나?
아니요, 아직 만두 냄새는 안 나요.
저도.
오, 이건 뜨끈뜨끈한데?
뜨거워.
열어봐요.
오!
잠시만.
살짝 열어봐요. 오!
오!
될 것 같은데.
뭔가 지금 중간 단계까지 온 것 같은데?
네, 전 분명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아, 저 된다고 했잖아.
20분 끄고.
냐냐냐냐냐냐냐냐. 만두. 우리 만두 냄새다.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만두가 익었을까요?
자,
그러니까 아, 만두. 익은 것 같은데요?
자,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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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요거 그렇게 뜨겁진 않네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엽니다.
열어봅시다.
오!
따다. 어? 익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걸 먹어봐야 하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제가 먹겠습니다.
잠깐, 잠깐.
익었는데?
아빠가 먹어볼게요.
아기들은 좀 조심해야 돼서.
네, 먹어볼게요. 한번 잘라줘 볼래요?
오!
오!
오, 육즙!
이건 건가?
익었어요.
익은 거요. 저 먹을래요.
어머, 세상에.
한 번 돌렸는데? 발 마사지기 하고 먹었.
<laughs>
아, 저는 맛있어요.
야, 진짜 익었습니다.
아까 방금 저 여기에 육즙 떨어졌었어요. 스팀 족욕기로 만두를 찔 수 있다!
와, 진짜 익었어요.
완전 잘 익었습니다. 너무 웃겨요. <laughs> 여러분들 따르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만두 냄새 하나도 안 나.
네.
진짜 냄새 안 난다. 발 마사지 할 사람.
좋아요!
이야, 틀자마자 스팀이 나옵니다.
누가? <laughs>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